아, 제가 아재 꼰대 유머 하나 하겠습니다. 음. 라면과 참기름이 싸웠습니다. 얼마 후에 라면과 참기름이 경찰서에 모두 붙잡혀 갔대요. 왜 붙잡혀 갔을까요? 참기름이 고소를 했답니다. 이윽고 참기름도 끌려갔어요. 왜 끌려갔을까요? 라면이 다 불어버렸대요. 네. 구경하던 김밥도 잡혀갔어요. 왜요? 말려들어서 나. 이 소식을 들은 아이스크림이 경찰서로 면회를 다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왜? 왜 그렇습니까? 어? 차가워서. 아이스크림 차갑잖아요. 응. 이 소식을 들은 스프가 졸도했어요. 왜? 국물이 다 쫄아버렸어. 응. 스프 국물이 쫄아버려 아무 의미가 없죠. 응. 덩달아서 달걀도 붙잡아 갔는데 후라이 쳐가지고, 예? 후라이 쳐가지고. 재수없게 꽈배기가 걸려들었는데 왜요? 빌빌 꼬여가지고. 아무 상관없는 식초가 끌려갔는데 왜냐면 초쳐가지고. 그런데 이 모든 일이 소금 때문에 다 일어나. 처음부터 소금이 다 짠 거랍니다. 소금이 다 짜죠. <laughs> 그런데 그러나 결국 고구마가 다 해결했는데 왜요? 어떻게 했는지 고구마가 다 구워 삶아가지고 다 해결됐다고 합니다. 음, 그래요? 음. 누가 어떤 목사님, 정신 빠진 목사님 나한테 이걸 보내주었어요. 그래서 안 하면은 이 영상 듣고서 뭐라고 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한번 해본 거예요. 예. 설교와는 아무 상관, 여러분 졸릴까봐, 예, 졸지 마시라고. 예, 그래요. 예, 어제 제가 이 년 만에 일을 하나 했습니다. 음, 새벽 여섯 시 반부터 장로님 한 분, 권사님 두 분 자전거를 탔어요. 제가 이 년 만에, 제가 이 교회에서 한번 넘어져가지고 그냥 무릎 다쳐가지고 한참 고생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제 세 시간을 딱 타, 세 시간. 오십 킬로미터. 여러분 세 시간, 세 시간 걸어보세요. 얼마나 힘든지. 저 이 년 만에 탔다니까요. 제가 왔는데 완전히 기진맥진했어요. 야, 근데 우리 앞에서 조재일 권사님 끌어주고 장로님하고 누구야? 저 우리 그 이광복 권사님 뒤에서 밀어주고 목사님 힘내세요. 음? 얼마나 신나는지. <laughs> 아, 근데 있죠. 등산을 세 시간을 하면은 다리가 알패입니다. 걷지를 못해요. 근데 자전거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타도 있죠. 자전거는 절대로 힘들지 않습니다. 음? 이 팔, 허리, 다리가 다 운동이 되는 것이 자전거 라이딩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좀 여기서 저 물왕저수, 저수지까지 가서 운동하는데, 야, 참 운동하고 나니까 얼마나 몸이 가뿐한지. 아무튼 제가 꾸준히 좀 운동 좀 해야 되겠다 생각됩니다. 제가 당뇨약을 먹거든요. 근데 당뇨약 초기 전 단계라고 하죠. 저 뭐 공부에 차면 제가 백에서 백이십 사이 나오니까 조금만 제가 우리 황신한 건 장로님들한테 오 킬로그램만 빼래요. 땀나게 운동하시고 오 킬로그램 빼면은 당뇨약 다 끝난다고 해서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해서, 예. 아무튼 장로님과 우리 권사님들 저에게 건강하게 살도록 오래 살라고 운동을 시켜줘가지고 <laughs> 어제 아주 참 그렇게 운동했는데 참 좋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야, 목사님과 장로님과 권사님들이 그렇게 자전거 타고 운동하는 게 참 보기 좋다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라고. 예. 그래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처음 질문. 네, 처음 질문. 오늘 새가족 모임. 이건 새신자 교육이 아니라 새가족 모임에, 거기는 오십 년, 육십 년, 뭐, 어? 어떤 젊은 청년은 지금 한 삼, 삼십 년 됐겠죠. 음? 새 가족 모임이에요. 나는 누굽니다. 소개하고. 그리고 오십 년, 육십 년 예수 믿었어도 있죠. 응? 그냥 성경의 진리를 우리가 책에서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예, 교재가 참 우리들에게 좋은 교재가 이제 저희들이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 음? 그래요. 처음 신앙 다시 우리가 회복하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동산에서 이 파라다이스 낙원에 살도록 만들어 주셨잖아요. 창세기 이 장 팔 절 여호와 하나님의 동방의 에덴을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음? 아담과 하와를 아주 아름다운 동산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한 쌍의 남자와 여자를 거기에 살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그 동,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과실을 먹지 말라. 응? 선악과 나무 열매를 따먹는 날에는 너희가 반드시 정녕 죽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따먹는 날은 정녕 죽는다고 했는데 그 말씀을 곧이 듣지 않고 왜곡해서 듣는 이 처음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지요. 이 시대에도 우리가 따갑게 많은 사람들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어? 영생을 얻는다고 이제 그렇게 우리가 외치고 전하지만은 곧이 듣지 않고 어? 그 말씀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이 세상에 참 많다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 오늘 삼 장 일 절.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를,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어? 하나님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중앙에 있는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응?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을 거스리고 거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간교하니라, 이 간교하니라는 말이 히브리어는 아룸, 아룸이라는 말은 교활하고 간사하다. 응? 뱀이 그렇잖아요. 뱀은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서 혀를 내밀고 이 교활하고 간사한 게 이 뱀이에요. 응? 여러분, 사단의 간사한 유혹에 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의 의를 이룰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실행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음, 하나님의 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살아야 되는데 미혹을 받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음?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나무 숲 사이에 숨어버렸어요. 팔 절 말씀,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은지라. 음? 우리 지방 어떤 목사님이 따님이 아주 굉장히 효녀가 있었어요. 목사님, 우리 어머님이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한얼교, 한얼교라는 그 신앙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병원에 누워 계신데 생명이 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부산에 있지만은 목사님 좀 가셔서 우리 어머니 음? 예수 영접시키시고 또 세례를 베풀어 주시고, 어머니가 전 지옥 가는 걸 참 원치 않습니다. 목사님 간곡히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이런 부탁을 받은 목사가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해야 돼요? 네, 알았어요. 네. 그래서 <laughs> 이 목사님 주일 예배 마치고 뒤에 권사님 두 분 태우시고 예배 마치고 부산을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머니 앞에 와서 성만찬도 준비하고 세례식도 준비하고 이제 그 어머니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의 진리를 설명한 다음에, 어머니 예수를 믿으십니까? 입을 딱 닫고 음, 아무튼 어머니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고개를 확 돌리더래요. 응? 어머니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눈도 안 마주, 안 마주치더라는 거죠. 어머니 예수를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받고 천국 갑니다. 몇 번 얘기해 제가 물어봤어요? 몇 번 물어봤어요? 네 번이에요? 한 번 더 할게요. 응? 어머니 정말 예수 믿으세요. 제가 인천에서 왔는데 어머니 한 영혼을 정말 소중하기 때문에, 응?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진리시고 하나님 변함없이 하나님은 당신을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아, 그 목사님 멀리 오셨습니다. 예, 믿겠습니다. 목사님 다시 물어봤대요. 어머니 예수님 영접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딸이 되었음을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세례를 주고 성만찬식을 행하고 그렇게 왔대요. 근데 부산을 가는데 에어컨을 틀고 계속 가다 보니까 다섯 시간을 가잖아요, 부산에.
가서 가가지고 감기에 몸살이 목사님이 나흘을 <laughs> 아주 몸져 누워있다시피 해서 <clears throat> 다녀오셨다는 얘기를 듣고, 그게 목회예요. 응? 부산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한 영혼을 찾아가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그 한 영혼. 응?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숲에 숨었다는 것은 뭐예요? 어? 예수를 영접하지 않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아직도 죄악에서 방황하고 헤매는 영혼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나셨어요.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응? 아담아, 너 지금 어디 있느냐? 응? 네가 어디 있느냐? 이것은 아담이 있는 장소 위치, 그 하나님이 몰라가지고 그 숲에 숨은 어? 나무 숲속에 숨은 그 아담을 몰라서 하나님이 그렇게 찾고 물으시는 거 아니라는 거죠. 장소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로 이 질문을 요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로 있느냐? 어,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에 있느냐? 과거에 아담아, 너는 과거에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느냐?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영접하고 아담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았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어요. 그랬더니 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시는 거예요. 음? 여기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사람은 다 과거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파란만장한 과거가 있고요. 또 어떤 분은 순조롭고 평탄한 과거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과거를 묻는 거야. 아담아, 너 하나님과 어떤 관계냐? 관계였느냐? 어떤 관계였느냐? 아담아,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과거에 나와 어떤 관계로 너는 있었느냐? 너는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는 그런 사람으로 살았느냐? 음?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철저한 조화와 일치의 관계였어요. 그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아담과 하와 일치, 조화, 행복하고 최고의 낙원에서의 삶을 살았던 아담과 하와, 그 관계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떠했느냐 물으시는 거죠. 결국은 그것은 사단, 뱀의 간교한 것이 들어와서 이제 하나님과 아담의 관계를 흐트러뜨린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과거에 하나님과 어떤 관계였습니까? 지금 내가 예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사는데 어? 여전히 과거에도 지금 우리 과거를 향해서 거슬러 올라갈 때 하나님과 여전히 그런 관계를 했던 여러분들은 분명한 그리스도인이시고 하나님의 정체성을 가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고 성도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의 소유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이제 백성이 아닙니까? 우리는 이 정체성을 항상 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과거에도 이런 정체성, 오늘도 이 정체성, 미래에도. 두 번째로 하나님과 현재 어떤 관계로 있느냐고 묻는 거예요. 둘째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내가 지금 나와 어떤 관계나, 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이 고백이 나와야 돼요. 음. 주님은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음을 확신합니다. 음. 예수님을 영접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평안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고 우리가 개가를 부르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룩한 예배자로 만들어 주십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음. 과거는 지나간 시간이지만은 현재의 신앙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새 가족을 같이 모임을 갖다 보니까 저는 삼십 대에 예수 응, 믿기도 했습니다. 저는 오십 대에 또 저는 예수 믿기 전에는 음, 아주 철저한 예수 반대 운동, 반, 반대주의자였는데 예수님 믿고 나니까 지금 이렇게 아름다운 행복을, 그런 자기의 과거를 같이 다 나누고, 음? 과거는 지나갔지만은 현재의 신앙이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 그게 중요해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지금의 나의 신앙, 지금 모습이 중요하고 지금 내가 사는 위치에서 신앙적인 삶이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의 현재의 관계는 어, 파괴된 불행한 관계예요. 지금 아담과 하와, 하나님 관계, 지금 파괴된 불행한 관계가 아닙니까? 어, 하나님 분명히 저 동산 중앙에 있는 많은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어? 하나님 보실 때 가장 원치 않는 관계로 전락해버린 이 아담과 하와. 제가 목회하면서 참 가장 힘든 게 뭔, 어떤 건지 아십니까? 신앙생활하다가 예수 안 믿는 사람, 그건 하나님의 손해죠. 그런데 교회 잘 다니다가 다른 교회로 쑥 빠져나가는 사람, 그건 누구는 누구 손해요? <laughs> 그건 하나님 손해는 아니에요. 뭐 저쪽에 쑥 빠져가 저쪽에 가서 예배 드리니까. 근데 내 마음에는 굉장히 아프고 아쉽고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현재 아담에게 현재의 상태를 묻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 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이죠. 산 신앙과 죽은 신앙. 어? 과거에는 얼마든지 살아있는 신앙을 가졌는데 지금은 죽어있다면은 이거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어떻게 파괴된 불행한 관계라는 거예요. 어? 과거에 살아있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렇게 생활했다면 지금도 여전히 앞으로도 우리는 그렇게 가야 되는데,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저 골로새 지방에서 흘러오는 만년설의 그 차가운 물과 어? 이 히에라폴리스에서 내려오는 뜨거운 온천수가 만나는 지역이 음?
이 라오디게아 지역이 아닙니까? 이 양쪽 차가운 물과 더운 물이 어? 섞어지고, 여러분 그 뭐 티비나 달력에서 보실 거예요. 어? 이, 이 뭐야 히에로폴리스입니까? 그쪽에 보면 그 하얀 석회석의 온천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내려와가지고, 응? 또 저 어, 골로새 뒤편에 큰 높은 만년설, 응? 설산에 큰 눈이 녹아서 만나는 거예요. 응? 이게 라오디게아 지역이라는 거죠. 응? 과거의 산 신앙이 지금은 죽은 신앙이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다. 아마 여러분 모태 신앙이 있으시죠? 모태 신앙 한번 서로 손 들어보세요. 음. 예. 권사님은 우리 어, 권대영 권사님이 손을 들은 거예요. 이게 <laughs> 어머니 옆에서 왜 재롱을 부리시는 건가? <laughs> 우리 남궁명 권사님, 예, 그래요. 어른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이렇게, 응? 왜 모태 신앙입니까? 저도 모태 신앙이에요. 응? 사실 모태 신앙은 있죠. 확 뒤집어진 것도 뭐 없고, 응? 막 뜨겁게 열정. 응? 사실 처음이 그렇잖아요. 그러나 요동치진 않아요. 그냥 은혜로. 그런데 어떤 분들을 보면 있죠. 응? 어제까지는 조직폭력배로 있다가 오늘 예수 믿고서 뒤집어져 가지고, 응? 예수 믿다가 어? 또 그 번복하고 다시 어? 뭐야 배신하고 떠나는 것도 조직폭력배처럼 배신하고 떠나더라고. 뭐 우리나라에 그런 어? 조폭들이 있었잖아요. 그냥 그 은혜 받을 때 아주 요란벅적지근하게 은혜 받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온 제 친구 목사는 참 지금 저 강화에서 목회하는 목사인데 침례교 목사예요. 저 어디야? 저 가평의 현리에서 현리중앙감리교회. 자기는 고등학교 때 얼마나 뜨거운 이, 이 의자에서 펄펄 뛰다 기도하다 보니까 의자가 뚝 부러졌다는 거야. 어. 침례교 목사님인데 얼마나 뜨겁게, 뭐, 뭐 덩치도 크지도 않아요. 얼마나 뜨겁게 은혜 받는지 그 의자에 앉아가 뜨겁게 뭐 방언하고 기도하다 보니까 펄펄 뛰니까 의자가 뚝 부러져가지고 의자 하나 부러뜨린 적이 있노라고. 응? 대단한 사람이죠. 응?
차지도 뜨겁지도 않으면 안 돼요. 우리는 살아있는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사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내가 살아있는 신앙이 중요한 거죠. 세 번째 다시입니다. 하나님과 미래에 어떤 관계로 있을 것이냐. 이걸 묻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 말은 하나님과 내가 미래에 어떤 관계로 살고 어떤 관계에 있을 것이냐, 그것을 묻는 것이라는 거예요. 음. 앞으로 너는 나와 어떤 관계로 있을 것이냐. 여러분, 믿음이 성장하는 단계가 이제 우리가 있습니다. 응? 복음과의 만남의 단계로서 이제 좋은 밭을 만드는 거예요. 어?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우리가 있죠. 예수님과 만남의 단계를 통해서 우리가 밭을, 마음밭을, 토양을 잘 만들어가는 음? 이 첫 번째 신앙생활이죠. 음? 마음의 밭을 참. 우리 이영화 권사님하고 지연호 권사님이 지난 주간에 농사를 짓는 걸 배웠는지, 농사 못, 잘 못 지니까 그래 흙투성이 돼가지고 <laughs> 온 몸에다 그냥 그 바지가랑이 위에 넘방까지 남방이 손에 다 이 화단 있잖아요. 화단에 거기 다 풀매고, 또 저쪽에 그 해양목에 있는 거기에 어? 그 돌틈에 있는 나무 심은 그 속에 그 잡초들을 다 뽑아내고, 앞에 이 화단도 다 온 몸이 일 못하니까 흙투성이 된 것 같아. <laughs> 일하는 사람, 일 잘하는 사람, 그렇게 일하는 사람. 그런데 그 모습이 얼마나 이쁜지. 지난주에 얼마나 더웠어요? 무진장 더웠잖아요. 아, 몸에 땀을 빡빡 흘리면서 다 잡초 뽑아내고, 또 그 뽑아낸 잡초를 다 그냥 봉투에 넣어가지고 그 더운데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laughs> 아니, 너무 고맙더라고요. 너무 고마워. 그 누가 돈 주냐고 하겠어요, 그거? 여러분, 그 돈 줄 때 나와서 하실래요? 없어요. 다른 교회 목사님도 오셔가지고, 목사님 화단이 이쁩니다. 꽃동산이네요. 어. 여러분 보시기 좋라고 하시는 거라고. 응? 그래요. 예수님 복음과의 만남에 좋은 밭을 만들어야 돼요. 믿음의 밭을 일궈야 될 줄 믿습니다. 어? 복음을 심을 때에 영접하고 씨를 뿌릴 때에 씨가, 응? 옥토는 씨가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나 길가의 밭, 돌짝밭, 가시덤불은 씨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자랄 수가 없어요.
세 번째로는 예수님의 복음을 통해서 양육하고 돌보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가 잘 삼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잘 신앙생활. 응? 여러분, 어쨌든 세 가지 교물 있잖아요. 우리는 잘 우리 이렇게 어, 돌보고 사랑하고 보살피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잘 도와드려야 돼요. 잘 도와드려야 돼요. 응? 잘 정착하시더라고. 마지막에 복음이신 예수님의 열매를 맺어서 결실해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하나님 앞에 탁 세워져야 돼요. 좋은 결실을. 하나님은 언제나 올바른 관계로 이제 가지고 하나님과 회복된 관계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음? 지금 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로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 아담에게 하셨던 질문, 오늘 아담아 너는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을 누구누구야? 너는 지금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과거에는 어떤 나와의 관계에 있었냐? 지금은 너는 어떤 관계로 나와 함께 신앙생활했느냐? 너는 미래에 어떤 관계로 하나님과의 관계로 있을 것이냐? 이 세 가지 질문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의 살아있는 신앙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